난 견자이 별로 안 좋아해. 걔가 막 내 멘트랑 말투 같은 거 막 따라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. 옛날에 백설량이랑 사과몽이 나를 되게 많이 따라했어.
빨리 나와 보겠다, 이 새끼.
와, 알았어. 근데 걔네 목소리 원래 돼지상이잖아. 따라해도 안 되잖아. 근데 존나 이쁜 척하고 다녀서 예전에는 걔네가 나 한창 계속 따라할 때 지금도 비슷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지네 색깔 좀 찾으려고 하는 것 같긴 하는데 나 되게 따라했을 때는 내 방에 맨날 백설량이야? 사과망이야? 막 이래. 왜 그 목소리랑 나랑 똑같다는 건지 이해가 아직도 안 가고 걔네 방송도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몇 번 들어봤어. 그리고 아프리카 일하면서 걔네랑 같이 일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. 난 그냥 걔네 목소리가 별로 그냥 그저 그래. 같이 일하면 좀 피곤해요. 걔는 녹음한 것처럼 해주세요 이러면 존나 빡쳐. 요새 뭐 지라라? 지라란가? 이 사람 이충 이쪽인 것 같던데 잘 모르겠는데 얘가 뭐 노래를 부르더라고. 나 뭐 고음 어쩌고저쩌고? 얘가 따는 소리 잠깐 나오다가 이제 안 나오더라고. 근데
나 후회되기 시작해요. 아주 조그만 음을 올려볼게요. 평범한 인간들은 못 부르니까. 그래도 나는야 난 인간이니까 한번 질러볼게요. 하이디 하이 하이 푸지푸. 설마 벌써 힘든 건 아니겠죠?
이게 말이 안 돼요.
아주 조금 더 음을 올려볼게요. 가성을 쓴다면 덜 힘들겠지 뭐. 발성 같은 거 배운 적이 없어서 나오는 대로 해볼게요.
아니 전혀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올라갔다고 하니까.
예배 노래가 아직까지 안 끝났어요. 음은 미칠 듯이 올라갔는데 옆집에게 신고 들어올 때가 슬슬 된 것 같네요. 장애가 있는 건 아니에요.
근데 이게 다 올렸다고 생각을 하더라고.
그냥 그거 알아? G에서 G 다니던 애가 얘기해줬는데 G에서 여자 BJ들을 막 얘기할 때 야, 여대생을 카피하라고 얘기했었대. 근데 나 카피하는 사람 되게 많았어요. 그냥 여대생 얼굴도 안 밝히고 방송 꾸준히 하니까. 근데 나랑 그나마 제일 가까웠던 건 견자이였던 것 같아. 견자이도 성우지망생이잖아. 걔도 자부심 엄청 세던데. 난 걔가 내 말투 카피했을 때가 기분 제일 별로 안 좋았어. 번호 그때 그냥 친한 척해서 그냥 나도 친한 척하고 같이 번호 주고받았는데 번호 바꿔서 이제 그럴 일이 없어. <laughs> 내가 친해지자고 하고, 아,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, 먼저. 내가 근데 먼저 연락을 안 하니까 그거 이해해달라. 근데 잘 모르겠어. 진심으로 친해지고 싶었으면 나한테 먼저 연락을 하지 않았을까? 근데 내가 남자처럼 연락을 그렇게 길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안 했을 수도 있지. 나는 진짜 연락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전화는 좋아하거든? 근데 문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.